포신이 날아가 버렸고 브이티포 전차는 전투로 인한 추가적인 손상을 입었으며 폭발 반응 장갑이 파손되었다. 노리코 영업 담당자들은 또 다른 브이포가 터질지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다. 또다시 중국산 브이티포 전차가 포신이 날아가며 자폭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태국군의 브이티포가 폭발한 바 있는데 일주일 만에 또다시 터진 것입니다. 한 에스엔에스에 올린 영상에 브이티포가 길 옆에 버려져 있었는데 포신의 결함이 있어 보였습니다. 또한 측면에 나무로 된 장갑이 장착되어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중국의 한 위챗의 게시물에서는 자국이 자랑하는 브이티포가 또다시 포신이 날아가고 폭발 반응 장갑이 파손되었다고 했습니다. 최근 태국 육군의 브이티포 탱크가 고정 사격 지점으로 사용되어 고빈도 사격을 한 결과 포신이 폭발한 사고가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전투로 손상된 브이티포 이미지와 정상적인 브이티포 이미지를 비교해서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촬영된 영상에 따르면 브이티포 전차 포탑에 폭발 반응 장갑이 날아가고 포신 일부가 파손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도 중국 매체들이 마지막에 중국식의 정치승리 멘트를 빼놓지 않았는데 이 기사의 마지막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요컨대 포탑이 파괴되지 않는 한 브이티포 전차는 레오파드 투 전차보다 우수합니다. 이렇게 전장에서 폭발한 게 한 번이면 변명이 가능할지 몰라도 일주일 간격으로 또다시 포탑과 포신이 날아간 것은 분명 전차에 문제가 있는 것을 드러냈다고 했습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국이 비용을 좀 아껴보겠다고 수십 년간 전차 제작 노하우를 쌓아온 검증된 국가들을 제쳐두고 저질 모조품 전차를 샀다가 두 번이나 되었다는 게 참 흥미롭네요. 역시 싼 게 비지떡이라니까. 엄청난 양의 중국산 고철을 천 번 녹였다. 중국 공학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작품이네. 중국 인민해방군이 보유한 수만 대 장갑차 중 얼마나 많은 차량이 이와 같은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전 세계는 중국산 전차의 실체를 이번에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네티즌들은 또다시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정상적인 브이티포에도 포탑 측면에 나무 토막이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지금 태국군은 중국산 최신의 전차라는 브이티포에 나무를 붙여서 반응 장갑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지난 십육일 태국군 병사들이 천구백육십 년대 만들어진 미국산 엠 백십삼 장갑차와 중국의 최신의 전차라는 브이티포로 캄보디아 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태국군은 나무로 전차와 장갑차를 둘러싸고 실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중국 텐센트에서는 최근 브이티포의 브이티가 빅토리 탱크라는 뜻이라면서 태국 캄보디아 분쟁에 브이티포 전차가 사용된다고 자랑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태국은 중국산 브이티포 최신의 전차를 전면에 내세우고 캄보디아는 이에 맞서 중국산 구십칠식 보병 전투차로 맞서고 있다고 했습니다. 태국의 브이티포 전차가 화력과 방어력 면에서 압도적 우위에 있다고 분석했는데 캄보디아가 보유한 장비들은 브이티포의 정면 장갑을 관통하기 어렵고 브이티포의 디지털화된 전장관리 시스템이 전술적으로 더 유리하다고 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브이티포의 장갑이 그렇게 훌륭한데 나무 막대기를 장갑으로 쓰냐는 비아냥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이 기사에 중국 네티즌들은 중국의 첨단 스마트 기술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태국에 배치된 브이티포는 중국 군수산업의 기술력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태국 군인들은 강력한 사격 통제 시스템과 손쉬운 조작성을 높이 평가했으며 이는 성공적인 국제기술 수출의 진정한 척도임을 보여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반응에 중국의 첨단 스마트 기술은 나무 막대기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태국에서는 이번에 한국산 전차를 사지 않고 중국산을 산 것에 대한 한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태국의 한 군사 채널에서는 태국 육군의 차기 전차 도입 사업에서 한국의 케이원 전차가 유력한 후보였으나 최종적으로 중국 브이티포가 선택되었다고 그 배경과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태국은 우크라이나의 티팔십사 오플롯 전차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전차 배달이 무기한 연기되자 급해진 태국은 대체 기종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후보로 오른 게 러시아 티 구십, 중국산 브이티포, 그리고 한국의 케이원 에이원이었습니다. 당시 태국 육군 평가단의 마음을 훔친 건 한국의 케이원이었는데 태국이 이미 쓰던 미국제 엠육십 전차와 부품이 수없이 호환되고 심지어 엔진 오일까지도 똑같은 걸 써도 되었습니다. 성능과 효율성에서 한국산 케이원은 압도적이었으나 어이없게도 중국의 브이티포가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시 태국과 중국의 정치적 밀월 관계가 결정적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지난해 스웨덴이 케이투 전차와 독일 레오파드 전차를 시험 비교하여 케이투 전차가 월등했지만 정치적 이유로 독일 레오파드 전차를 선택한 것과 비슷했습니다. 이번에 태국에서는 그때 중국산이 아닌 한국산 전차를 선택했어야 했다고 말했는데 지금 스웨덴에서도 그때 한국산 전차를 선택해야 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 매체 더블유피테크는 충격적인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제목은 독일은 더 이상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을 원하지 않는다. 과도기적 전차가 개발 중이다 였습니다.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은 스웨덴이 한국산 케이투 전차를 제외하고 마흔네 대를 주문한 바로 그 전차였습니다. 또한 노르웨이가 쉰네 대, 리투아니아가 마흔네 대, 체코 마흔네 대, 크로아티아가 마흔네 대를 주문한 상태입니다. 독일군은 무려 백이십삼 대를 주문하면서 최대 구매국이었는데 이 전차를 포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은 수많은 현대화와 개량을 거쳤지만 기본 설계는 여전히 천구백칠십 년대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려 오십 년 전에 만들어져 이후 현대화 과정을 거쳤지만 차체 중량이 꾸준히 증가해 초기 레오파드 투는 약 오십오 톤이었지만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은 구성에 따라 약 칠십에서 칠십삼 톤에 달한다고 했습니다. 더 강력한 엔진을 사용하는 계획이 포기되면서 최고 속도는 약 칠십 킬로미터에서 약 육십 킬로미터로 떨어졌는데 결국 이 전차는 더 이상 현대화할 여지가 없었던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혁신적인 주력 지상 전투 시스템을 개발하려면 그로부터 이십 년은 더 걸릴 것이라며 베를린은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이 아닌 과도기 전차를 개발하고 구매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독일의 배신이었습니다. 케이 투 전차와 같은 최신 삼 세대 전차는 현대화를 거치면서 경량화와 기동성 향상이라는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이나 에이브럼스와 모든 면에서도 동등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케이 투 전차는 대당 이백오십억 수준이지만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은 대당 오백억 원 이상으로 거의 두 배에 가깝습니다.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은 생산이 너무 느려 이미 주문한 국가들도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때문에 독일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을 선택한 나라들은 멘붕 상태에 빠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독일 레오파드 투 에이 에잇을 포기하는 나라들도 나올 것이라며 지금 폴란드에 지어지고 있는 케이 투 피엘 공장을 주목하라고 했습니다. 폴란드 남서부 실레시아주에 위치한 글리비체는 폴란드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에 위치한 부마로 아베디 공장에서 현대로템은 현지 기업과 함께 케이 투 피엘 전차를 생산하려 합니다. 폴란드에서 신형 전차가 생산되는 것은 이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는 이 공장에서 폴란드형 개량 버전 케이 투 피엘을 생산해 자국 내 실전 배치하고 나아가 슬로바키아와 루마니아 등 주변국에 수출하겠다는 야심을 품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한국과 힘을 합쳐 유럽의 새로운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다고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천무, 에프에이십 등을 대거 주문한 폴란드는 지금 가장 빠르게 유럽의 군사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 제십팔 기계사단에서는 놀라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폴란드 케이 나인 자주포에 산타 할아버지가 올라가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폴란드 네티즌들은 이 사진을 보고 올해 크리스마스가 가장 평화로운 건 케이 나인 자주포 덕분이라고 했는데 내년에는 케이 나인도 케이 투처럼 폴란드 버전 케이 나인 피엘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최근 태국 전장에서 중국산 브이티포가 연이어 폭발하자 한 태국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안타깝다. 한국에서 탱크를 받았어야 했는데. 이상 쓸망이었습니다.